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 KCNTV 한중방송입니다. 뉴스입니다. 영등포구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납세자를 지원하기 위한 각종 세제 지원에 나섭니다. 이번 방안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직접 혹은 간접 피해로 경제적 위기에 처한 납세자들에게 경제적 회생 기회를 제공하고 재정 상황이 정상화될 때 체납세액을 납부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것인데요. 영등포구는 구체적 세제 지원 방안으로 압류 실익 없는 재산 체납 처분 중지, 체납액 징수 유예, 체납 처분 유예, 생계형 차량 영치 해제 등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영등포구는 먼저 지방세의 체납자의 압류 재산에 대한 실익을 분석해 압류 실익 없는 재산에 대한 체납 처분을 연 이 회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시행하던 체납액의 징수 유예 체납 처분 유예 제도에서 한 단계 나아간 조치입니다. 압류 실익 없는 재산에 대한 체납 처분 중지는 지방세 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공고 후 직권으로 시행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영등포구는 체납액의 징수유예 및 체납 처분 유예 조치도 올해 계속해 시행합니다. 독촉을 받은 체납 지방세에 대하여 납세 담보 없이 육 개월, 최대 일 년 범위 내에서 징수 유예하고 재산 압류 및 압류재산 매각 등의 체납 처분 절차를 최대 일 년까지 유예합니다. 또한 코로나십구로 생계 절벽에 몰린 영세 납세자의 경제적 회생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체납 차량 번호판 영치 현장에서 차주가 생계형 차량임을 입증하는 경우 영치 일시해제 규정을 적용합니다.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은 납세자의 징수유예 등 세제 지원은 영등포구 징수과의 우편 또는 방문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최현일 영등포구청장은 코로나십구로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납세자와의 소통을 강화하여 법이 정하는 범위 내에서 다각도로 지원함으로써 국민과 함께하는 상생경제 회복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등포구가 중소기업중앙회와 함께 영세 소상공인의 생활안정과 사회안전망 확충을 위한 중소기업 소상공인 지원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이월 이십이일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협약식은 영등포구청 일자리 경제과 직원들과 중소기업중앙회 서승원 상근 부회장을 비롯한 관계직원 등 총 여섯 명이 함께 참석해 소상공인 경영 안정화를 위한 지원 사업에 적극 협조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의 성사로 영등포구는 서울시 자치구 중 최초로 노란우산 희망장려금 지원 사업을 추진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노란우산 희망장려금은 소상공인의 폐업, 노령, 사망에 대비하기 위한 소기업 소상공인 공제 제도인 노란우산의 가입을 독려하기 위하여 일정 기간 동안 가입 장려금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노란우산은 연 매출액 이억 원 이하의 소기업, 소상공인이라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으며 오만 원에서 최대 백만 원까지 월별 또는 분기별로 부금 납입이 가능합니다. 폐업, 사망, 노령, 퇴임 등 지급 사유가 발생하면 공제금을 수령하며 연간 최대 오백만 원까지의 소득공제, 연복리 이자 지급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영등포구에서는 노란우산 공제에 가입한 영등포구 소상공인에게 가입일로부터 매월 만 원씩 일 년간 희망장려금을 추가 적립해주며 가입장려금 지원은 예산 소진 시까지 제공합니다. 금년 삼월 이후에 신규 가입자부터 장려금 혜택이 적용되며 신청을 희망하는 소상공인은 노란우산 공제 가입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금융기관 가입 창구를 방문하거나 노란우산 홈페이지에 접속해 지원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노란우산 콜센터 일육육육 구구팔팔로 문의하면 자세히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이 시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KCNTV 한중방송 뉴스 정명선이었습니다.